내 마음이 괴로움의 원인이다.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한다. 저 사람이 날 힘들게 해요. 그 상황 때문에 괴로워요. 그러나 법륜스님의 가르침은 다르다. 괴로움의 원인은 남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다는 것이다. 상대가 한 말이나 행동은 하나의 사건일 뿐이다. 그런데 내 안에 있는 기대, 집착, 분별심이 그것을 괴로움으로 바꾼다. 누가 나를 욕했을 때 그 말이 사실이라면 받아들이면 그만이다. 사실이 아니라면 그냥 흘려보내면 된다. 하지만 우리는 내 명예, 내 자존심을 붙잡고 있으니 화가 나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다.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. 남이 내 욕을 한다고 내가 더러워지지 않는다. 그 말에 내가 흔들린다면 그것은 내 안에 집착이 있어서다. 다시 말해, 내 마음이 단단하다면 어떤 말에도 쉽게 상처받지 않는다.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. 우리는 늘 상대가 내 기대대로 해주기를 바란다. 가족은 가족답게, 친구는 친구답게, 동료는 동료답게 행동해주길 바란다. 하지만 그 기대는 현실과 어긋날 때가 많다. 기대를 내려놓으면 괴로움도 줄어든다. 예를 들어 내가 남편은 꼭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고집하면 실망이 따라온다. 아내가 아내라면 이렇게 해줘야지라는 기준을 붙들면 불만이 쌓인다. 결국 나를 괴롭게 하는 건 남편이나 아내가 아니라 내가 만든 틀에 상대를 끼워 맞추려는 마음이다. 법륜 스님은 그냥 있는 그대로 보라고 하신다. 상대를 내 기준으로 평가하지 말고 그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인연과 습관을 가진 존재로 받아들이라는 것이다. 그렇게 보면 미움도 줄어들고 불필요한 갈등도 사라진다. 괴로움을 없애는 길은 단순하다. 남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먼저 돌아보는 것이다. 내가 만든 생각, 집착, 고집이 괴로움의 씨앗이니 그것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편안해진다. 결국 진짜 적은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집착이다. 그걸 알면 괴로움은 줄어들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다.